액션!
안녕하세요, 조인성입니다. 어, 이렇게 뜻깊은 캠페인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어, 영광입니다. 어, 글쎄요, 이 루게릭 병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의 상처를 받으신 모든 분들이 어, 이 캠페인을 통해서 어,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저도 이런 좋은 행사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음, 영광입니다. 저를 포함한 또 세 명, 세 명의 분들이 이 캠페인에 동참하실 것 같은데요. 네, 배우 이광수 씨, 그리고 임주환 씨, 그리고 야구선수 조인성 씨, 예, 어, 함께 이 뜻깊은 어, 이 릴레이 캠페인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아무쪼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얼음 거사!
네, 지금까지 조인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